저 많이 남은 걸로 주세요.
괜찮으십니까? 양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네, 아무거나 주시면 안녕하세요. Jero cruise입니다. 여기 스트라스필드에서 한국으로 들어가는 날이고요. 갑자기 왼쪽 다리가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호주에서 지금 너무 많이 걷다 보니까 한국 가서 수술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트라스필드 역에서 기차 타고 센트럴 스테이션에서 차를 갈아타서 공항까지 가는 경로로 가려고 합니다. 지금 센트럴 스테이션에서 지금 공항으로 갈 건데 22번이 airport 서비스니까 22번에 가서 기차를 타고 갑니다. 공항 가는 방법은 뭐 지인 찬스 아니면은 디디라고 우버 같은 그런 거 싼 게 있거든요. 디디를 불러서 타고 가든지 아니면 우버 타고 가든지 버우드 거기서 버스를 타고 공항 가는 방법도 있고 저처럼 이렇게 미련하게 기차로 이동하는 방법도 있어요. 근데 저는 뭐 이 방법을 제일 선호하니까. 기차 타고 공항 가는 이 라인이 개인 라인이라서 엄청 비싸죠. 시간이 이른데 사람들이 되게 많네. 좀 졸려가지고 눈이 제대로 안 떠져. Hi.
Hi, good morning.
Good morning.
No,
It's inside in the label.
it's like a visa, right?
Yeah, yeah, it's F4 visa.
Oh, F4, yes, yes, you may.
Yeah. 오늘도 역시나 비자 때문에 문제가 있네요. 시간이 꽤 지체되고 있어요. What time does it depart here? 9:50.
Departure time is 9:50 and boarding time is 9:30.
What about arriving time? Because I already booked my bus to home and delayed 15 minutes now.
Right. I'll just check. Range for maybe you should.
The bus, last one to my home, should be okay. Okay, thank you for your help. Thank you. 지금 이 사람들이 자기네들 마음대로 비행기를 50분을 연착시켰는데 9시 출발인데 9시 50분으로 바꿨네요. 이 사람들이 아무런 말도 없이. 어제까지만 해도 9시였는데 무슨 이런 말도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죠. 보내는 수화물 할 때 좋아하지 않는 나라 사람이 걸렸는데 그것도 대한항공에서. 역시나 28kg인데 3kg 빼라고. 뒤에 메고 있는 가방이 무거워 죽겠어요. 여기 앞에 보면은 여기 트롤리 있잖아요. 이게 옛날에는 공짜였거든요. 어느 순간부터 얘네들을 빌리는데 돈을 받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기 얼마나 trolley hire 해가지고 4불이에요. 이거 쓰는데 비행기 탈 일만 남았는데 진짜 두 달 동안 여기서 개고생한 거 생각하면 뭐 나름대로 그냥 즐거웠어요. 두 달 동안. 참고로 여기 킹스포드 스미스 국제공항 여기는 담배 피는 데 없어요. <laughs> 이제 진짜 바이바이 시드니에요. 네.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건너편 오른쪽을 봐주십시오.
네. 29H 여기에요. 나중에 여기 자리 없으면 이쪽으로 좀 옮겨달라 그럴까? 예, 떴어요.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식사 좀 제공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저 많이 남은 걸로 주세요.
괜찮으십니까? 양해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무거나 주세요. 아무거나. 네, 아무거나 주시면 돼요.
식사 함께 같이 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비행기 탔을 때 승무원들이 제일 좋아하는 게 많이 남은 거 주세요. 잘 먹겠습니다. 젤리같이 생겼는데 흐물흐물하네요. 보세요.
아, 맛있네. 이제 가방까지 다 찾았고 버스 타러 가면 되는데 일단 한번 나가는 순간 확 할 것 같아. 어우, 어우, 추워. 오우, 우와, 장난 아니네. 야, 이 추위를 깜빡하고 있었어 내가. 엄청 춥네 한국. <laughs> 어우 추워. 바람이 완전 칼바람이네. 안녕하세요. 혹시 지방 가는 리무진 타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돌아서 지하로 내려가세요.
아, 지하로 내려가야 돼. 감사합니다.
Going down. 지하 1층 문이 닫힙니다.
아, 깜짝이야. 엘리베이터인데 한국말에서 깜짝 놀랐어요. 간단하게 하나 먹고 갈까요, 여기서? 좀 이따 이제 버스 타고 출발할게요.